출산선물, 다이어트 관련 건강식품을 꼼꼼하게 살펴봤습니다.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사용해보고 솔직한 후기를 영상에 담았습니다. 궁금한 점은 영상을 통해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평창자연다옴 추수 호박즙으로 건강을 채워보세요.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늙은 호박의 진한 영양을 만나보세요. 출산 후 산모님, 임산부에게 특별한 선물이 될 거예요. 사 위입니다. 서울대 밥스누 원밀 딸기맛 단백질 쉐이크로 건강한 다이어트 시작하세요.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간편하게 한 끼를 든든하게 채울 수 있어요. 맛있는 딸기맛으로 즐겁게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삼 위입니다. 곡물 효소의 놀라운 혜택을 경험하세요. 리얼메디온 파로 효소 분말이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세 박스 칠십오 그램 건강한 하루를 위한 선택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나우그린 프리미엄 다이어트 가르시니아 천백으로 건강한 다이어트 시작하세요. 탄수화물 걱정은 줄이고 활기찬 하루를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오십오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유한양행 패밀리D 유산균으로 온 가족 장 건강을 챙기세요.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 팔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서른 포로 구성되어 든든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.